CJ 헬로 경남 가야방송에서는 사삼 보궐선거 특집 뉴스를 마련합니다. 투표 당일 낮 시간대 투표소 상황과 실시간 투표율을 전달하는 것은 물론 투표가 끝나는 여덟 시부터 특집 뉴스를 통해 가장 빠르고 정확한 선거 결과를 전합니다. 선거구별 주요 이슈와 당선자에게 바란다 등 다양한 코너로 경남도민들의 표심도 알아봅니다. 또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 등 다양한 온라인 채널로 실시간 선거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저희 CJ 헬로 경남방송은 사월 삼일 보궐선거를 맞아 이십사 시간 선거방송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어, 규모가 큰 선거에만 집중하는 중앙 언론과는 다르게 지역 내 모든 후보자의 소식을 전하는 지역 밀착형 선거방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CJ 헬로 경남 가야방송에서는 이번 선거를 앞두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선거의 이모저모를 짚어왔습니다. 주요 정당 대표들의 스튜디오 대담 프로그램인 헬로 이슈토크로 초대해 지역 현안과 주요 공약을 들어보고 대표들의 선거운동 이십사 시간을 온라인 콘텐츠로 제작해 전국적인 관심을 끌었습니다. 선거 소식을 가장 빠르고 자세히 전하는 CJ 헬로 사삼 보궐선거 특집 뉴스는 삼 일 저녁 여덟 시 일 부를 시작으로 밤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 지역 채널 이십오 번에서 함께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